정보통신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 계속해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보고에 앞서 배석한 과장님과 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강강원 정보통신과장입니다. 장창수 정부기획팀장입니다. 성경윤 정보운영팀장입니다. 아, 송인도 주무관입니다. 아, 일반 현황과 정책 방향 설명을 생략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아, 삼 쪽의 신규 사업으로 안성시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입니다. 아, 디, 디지털 트윈 기반의 신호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고 주요 도로의 교통 상황을 실시간 제공하여 안전하고 원활한 교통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내리 사거리에서 퍼시스 사거리까지 삼팔국도에 스마트 교차로를 설치하고 시내 세 곳에 도로정강 표지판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다음 오 쪽의 누리집 기능 개선 및 유지관리 사업입니다. 아, 시민이 직접 참여하고 사용자가 중심이 될 수 있는 누리집 구현을 위한 사업으로 주요 내용은 청년 정책 정보 제공 및 소통 창구 마련을 위한 청년 포털 구축과 다양한 축제 정보 제공 및 온라인 축제 지원을 위한 축제 포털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아, 다음 육 쪽 지하시설물 전산화 사업입니다. 아, 공간정보 시스템의 지하시설물 정보 중 도면 이 기로 전산화하여 관리하고 있던 상수도 관로를 최신의 장비로 탐사 측량하여 매설 현황과 위치 등 속성 정보의 정확도를 개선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사 년에 걸쳐 추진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삼 년은 사업량 이십구, 이십구 킬로미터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 칠 쪽 초고속 인터넷 인프라 구축입니다. 도농 간 디-, 디지털 정보 이용 격차 해소를 위해 농촌 지역에 초고속 인터넷망을 설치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금강면 계산리, 대덕면 보동리, 양성면 노곡리, 축산면 칠장리, 탐중면 기솔리 오 개 마을을 사업 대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 팔 쪽 전산장비 보급 및 관리입니다. 내구연수가 지난 행정 업무용 전산장비 장애 정도를 파악하여 적기에 신규 장비로 교체 보급하는 사업으로 직원들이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구 쪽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입니다. 시민들의 지-, 디지털 활용 능력 향상 및 세대 간 디지털 격차 방지를 위해 수준별 맞춤형 정보화 교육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온라인 교육과 집합 교육을 병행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아, 다음 십 쪽 정보보안 강화입니다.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 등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 운영하고 해킹 메일 모의 훈련 등을 추진하는 사업으로 행정정보에 대한 보안 강화를 위해 예방 및 대응에 철저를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십일 조 개인정보보호 강화입니다. 개인정보 유출 및 침해 사고 예방을 위해 개인정보 파일에 대한 주기적인 점검을 시행하고 전 직원 대상 개인정보 보호 교육 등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아, 정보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강화를 위해 신뢰성 있는 행정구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십이 쪽 사랑의 피씨 보급 사업입니다. 차별 없는 정부 이용 환경을 제공을 위해 피씨 구매에 어려움을 겪는 개인 및 단체를 대상으로 사랑의 피씨 오십 대를 무료로 보급하는 사업입니다. 부품 교체 등을 통한 성능 업그레이드로 사랑의 피씨 수령자의 만족도 향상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십삼 쪽의 안성시 사회조사입니다. 아, 복지, 주거, 교통, 소득, 일자리 등과 관련된 시민의 평소 생활과 만족도를 조사하는 사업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안성시 표본 팔백십 가구를 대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각동, 각종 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될 수 있도록 정확한 통계자료 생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원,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음, 질의하실 내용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자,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정보통신과 소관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